카페 가기 전에 찍은 거는 조회수 사백, 사백인데, 그 세 시간짜리는
음. 그 산책, 아까 산책 잠깐 시킨 거예요?
그, 그거 말고 그 라이브로, 라이브로 산책했나, 아까?
아니, 안 시원해도 바닥을 좋아해.
예, 예, 예. 아니, 그 모르겠어. 그럼.
산책은 안 했, 아, 저, 맞네, 맞네, 맞네.
동영상인가 뭔가 그거. 예.
그 할아버지도 보고,
그래서 그렇게 오랜 세월을 바닥에 이렇게 생활했으면 그게 익숙하니까 딱딱한 바닥이 편해.
예, 예, 예. 예.
나도 이, 이해를 못 하겠네, 나도 이거는. 칠천 회가, 세 시간짜리가 칠천 회가 됐는데,
어디 저거 아니야?
세 시간 다 본 사람이 없을 거 아니야, 그냥.
그쵸.